이번 방송을 마무리 짓기 전에 어느 드라마치료 번역서에 대한 유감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네러드라마는 이야기 치료와 관련된 드라마치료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저는 2년 전 출판되었고 트라우마를 다룬 어느 드라마치료 번역서에 네러드라마가 소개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구입해 네러드라마 챕터를 집중적으로 읽었습니다. 책을 읽고 나니 네러드라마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 투자한 15,000원이 아까웠습니다. 한글로 된 본문은 그저 눈으로 보는 것만 가능했을 뿐 영어 사전으로 직역한 것 같은 독특하고 딱딱한 단어와 문장으로 구성되어 해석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원저자인 팸 둔의 생각을 제대로 읽을 수 없었습니다. 뭐 이런 번역이 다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고 주요 용어들의 원문 표기라도 했으면 덜 불쾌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당 챕터의 역자는 이야기 치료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나오기 4년 전 같은 출판사에서 나온 번역서 현대 드라마 치료의 세계를 제대로 읽어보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자신이 번역한 네러드라마에 대해 설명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표 역자가 작성한 역자 서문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 역자들이 번역하였기 때문에 다소 일관성과 통일성이 부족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리라 생각된다. 이 모든 것은 대표 역자의 탓으로 돌리기를 기대한다. 이 책 자체가 다양한 영역에서 개성을 발휘하는 여러 드라마 치료 전문가들이 공동으로 저술했기 때문에 일관성과 통일성이 부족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은 대표 역자가 번역한 챕터에서 특히 두드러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대표 역자로서 자신의 번역 수준을 고려한 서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장으로서 저는 어느 드라마 치료 관련 번역서 대표 역자에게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전문가로서 양심이 있다면 대표 역자는 자신의 번역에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책임을 분산시키지 말고 공동 역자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글로 번역된 책임에도 불구하고 한글을 해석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를 수정하고 보완한 개정판을 낼 의사가 없다면 대표역자는 이력서나 약력에 이 책을 넣지 않기 바랍니다. 팟캐스트에 대한 소감이나 의견이 있으신 분은 팟빵 게시판이나 페이스북 이드치연구소 페이지 혹은 페이스북 멘탈헬스클럽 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거나 연구소 이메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시간 날 때 찾아뵙겠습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제25회 방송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